여러분 안녕하세요. 최대현입니다. 여러분 혹시 제 이름을 정확하게 알고 계셨나요? 혹시 최도현으로 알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으면 최다현으로 알고 있는 거 아닙니까? 최디현? 선생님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최대현입니다. 일본어 공부를 밥보다도 좋아하는 최대현 선생님이십니다. 평생 일본어를 공부해 오신 최대현 선생님이십니다. 하하하하. 외우고 계셨군요. 자, 오늘은 決まってるじゃないですか. 決まってるじゃないですか. 자, 프린터 보세요. 아, 칠판 보세요. 決まってる는 정해져 있다. 정해져 있다. 그래서 당연하다, 뻔하다, 당근이다 라는 뜻입니다. 당근이다, 뻔하다, 정해져 있다, 決まってる입니다. 당연하다는 뜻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다른 거는 무시하시고 잠깐 접어두시고 決まってる만 보겠습니다. 그래서 決まってる요? 또 내일 올 거야? 決まってる. 자, 그 다음에 決まってるじゃない, じゃない, 뭐뭐잖아, 뭐뭐잖아, 당연하잖아, 뻔하잖아, 당근이잖아, 決まってるじゃない. 한 번 더. ですか를 붙이면 정중하죠? 당연하지 않습니까? 당연하지 않습니까? 오늘 이것을 외우겠습니다. 決まってるじゃないですか. 당연하지 않습니까? 내일 또 오실 거죠? 선생님, 당연하지 않습니까? 決まってるじゃないですか. 예, 복습 잘 하실 거죠? 당연하지 않습니까? 決まってるじゃないですか. 의외로 발음이 어렵습니다. 잠깐 볼까요? 당연하다, 하잖아, 습니까? 우리말로도 당연하다, 당연하잖아, 당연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변하죠? 당연하잖아, 반말, 당연하잖아, 당연하다, 당연하잖아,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당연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는데 일본어도 마찬가지로 決まってる,決まってるじゃない,決まってるじゃないですか인데 의외로 발음이 어렵습니다. 決まってるじゃないですか,決まってるじゃないですか. 같이 볼까요? 決まってるじゃないですか,決まってるじゃない,決まってるじゃないですか. 발음이 자꾸 연습을 해야 됩니다. 잘못하면은 決まってるじゃない, 決まってるじゃない 이렇게 발음하면 안 됩니다. 決まってるじゃない, 決まってるじゃない, 決まってるじゃない 이렇게 합니다. 항상 決まってるじゃない,決まってるじゃないですか 이렇게 됩니다. 당연하지 않습니까? 같이 볼까요? 決まってるじゃないですか. 당연하지 않습니까? 決まってるじゃないですか. 발음 어렵죠? 당연하지 않습니까? 決まってるじゃないですか. 決まってるじゃないですか. 내일 또 오실 거죠? 決まってるじゃないですか. 내일 공부 열심히 하실 거죠? 決まってるじゃないですか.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決まってるじゃないですか. 구독 눌러주실 거죠? 決まってるじゃないですか. 선생님, 저 이거 어울리나요? 아, 당연하지 않습니까? 선생님, 決まってるじゃないですか. 최고입니다. 잘 어울립니다. 하하하.
알아두시면 정말 유용한 표현이었죠. 드라마 속에서 두 장면을 보면서 아, 이렇게 쓰이는구나, 빨리 외워야지 라고 하는 생각이 막 모락모락 들 것입니다. 그리고 일본인의 또 음성도 하나 추가가 있습니다. 일단 決まってる決まってるじゃないですか를 외워두세요. 그러면 또 좀 더 다양하게 활용하는 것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ありがとうじゃあねバイバイ愛してるよ。
じゃあ、気になる彼からのメールにはどうやって返信を？
決まってるじゃない。
決まってるわよ。
疑問形で返すのよ。
疑問形？
バカ！決まってるじゃないですか。平匡さん、本当にバカ。
決まってるだろう。決まってるだろう。
뻔하지.
決まってるだろう。決まってるだろう。